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당독소의 또 다른 솔루션에 대해서 좀 소개를 드리려고 합니다. 이미 제가 여러 번에 걸쳐서 말씀드렸지만 당독소는 뭐라 그랬죠? 당독소는 독소 폭탄, 염증 폭탄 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당독소가 높으면 다이어트는 실패한다. 요요가 잘 나올 수밖에 없고, 그래서 당독소를 해결하지 않고 이 다이어트를 시도하거나 어떤 질환을 치료하는 데 있어서 당독소가 많게 되면 생각보다 쉽지 않다. 그래서 오늘은 이 당독소를 낮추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인자가 뭐냐? 사실 혈당입니다. 혈당이 높으면 당독소가 많이 만들어집니다. 혈당이 높다라고 하는 얘기는 뭐냐? 우리가 다른 말로 하게 되면 인슐린 저항성이 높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인슐린 저항성은 도대체 뭐냐? 우리가 밥을 먹고 나면 소화가 돼서 혈당이 올라가면 거기에 맞게 인슐린이 분비가 되고, 췌장에서 인슐린이 분비를 하면 그 인슐린이 포도당을 잡아가지고 세포 안에다가 집어넣어서 에너지를 만들고, 우리가 필요한 활동하는 데 필요한 에너지와 우리 몸을 구성하는 성분들을 만들어내는 일련의 이 과정에서 인슐린이 하는 역할이 포도당을 세포 안으로 집어넣어주는 역할을 하게 되는데, 인슐린이 충분히 나와 있음에도 불구하고 포도당이 세포 속으로 못 들어가는 경우가 생깁니다. 그걸 우리가 못 들어가는 경우를 우리가 인슐린 저항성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즉 세포 안에 혈액 속에는 포도당이 많이 떠다니는데 세포 안에는 포도당이 없어서 쫄쫄 굶고 있는 상태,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인슐린 저항성이 있다, 당뇨가 있다, 이런 분들은 어떻게 되냐? 늘 배고프고 늘 피곤하고 힘이 없는 거예요. 그 이유가 뭐냐? 혈액 속에는 혈당이 남아 돌아가는데 정작 에너지를 만들어야 되는 세포 속에는 이게 안 만들어지는 거죠. 포도당이 못 들어오기 때문에. 근데 이게 그럼 왜 못 들어오느냐? 여러 가지 원인이 있습니다. 염증이라든가 활성산소라든가 지금 조금 전에 저희가 말씀드린 당독소 같은 것들이 득식을 득식을 하게 되면 인슐린이 기능들이 고장이 나고 세포에 이런 포도당을 받아들이는 기능들이, 신호들이 고장이 나서 이 세포 속에 포도당이 못 들어와 가지고 에너지를 못 만들게 되죠. 그럼 이거는 어떤 영향을 주게 되느냐? 결국은 내가 만약에 다이어트를 하고 싶다. 근데 다이어트의 가장 상식이 뭐냐면 혈당이 높은 상태, 즉 인슐린 저항성이 높은 상태에서는 절대로 살이 안 빠집니다. 내가 만약에 살을 빼고 싶다. 그러면 첫 번째 해야 되는 게 뭐냐? 혈당을 낮추는 겁니다. 그래서 저탄을 해야 되는 것이 바로 그 이유입니다. 근데 저탄을 한다고 살이 빠지냐? 그렇지 않다는 거죠. 왜 그러냐면 당독소가 이미 내 몸속에 많이 들어있게 되면 저탄을 해도 생각보다 쉽게 다이어트 효과가 나오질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드리려고 하는 소재는 캐롭 추출물이라고 하는 건데, 캐롭 추출물은 뭐냐? 포도당이 세포 안으로 잘 들어가도록 그 문을 열어주는 그 신호를 전달해주는 역할입니다. 예를 들면 택배기사 아저씨가 와가지고 초인종을 누르면 저희가 문을 열고 이제 물건을 받아서 그 물건이 내가 필요한 곳에 이제 뭐 쓰거나 이렇게 해야 되는데, 실질적으로 택배기사 아저씨가 와가지고 초인종을 눌렀는데 실상 안에 분명히 주인이 있고 사람이 있는데 문을 안 열어주는 겁니다. 왜 안 열어주는 거냐? 초인종을 분명히 택배기사 아저씨 눌렀다라고 눌렀는데 안에서 못 들은 거예요. 지금 뭐냐? 초인종이 고장이 난 거예요. 즉 신호가 고장이 난 거죠. 이게 바로 인슐린 저항성입니다. 이 신호가 고장이 나게 되면 포도당이 세포 안으로 못 들어오게 되는 거죠. 근데 이 신호를 다시 복원시켜 주는 것이 무지하게 중요한데, 이 복원시켜 주는데 가장 효과적인 게 누구냐? 캐롭 추출물이에요. 근데 이게 왜 이렇게 중요하냐? 혈액 속에 혈당이 떠다니게 되면 얘는 계속해서 당화가 늘어나가지고 단백질이라든가 이런 기능들을 자꾸 망가뜨리게 되고, 혈당이 높아지면 여러 가지 이제 합병증이나 이런 것들이 이것들이 여러 가지 세포의 대사나 기능들을 망가뜨리게 되는데, 얘가 들어와서 에너지로 잘 전환될 수 있도록 시켜주는 것이 뭐냐? 혈액 속에 당을 낮추어 가지고 에너지로 잘 만들어주게 하는 것이 결국에는 당독소를 낮추는 데 있어서 무지무지하게 중요한 역할 중에 하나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당독소를 낮추기 위해서는 혈당을 낮게 가지고 와야 되는데, 그래서 먼저 시간에 말씀드렸듯이 그거의 좋은 방법 중에 하나가 뭐냐? 베타화된 현미, 베타현미 같은 저항성 전분이 많은 탄수화물을 드셔서 근본적으로 혈당을 낮게 하든가, 만약에 내가 꼭 베타 현미를 먹을 수가 없죠. 예를 들면. 그래서 내가 쌀밥을 먹을 때도 있고 떡볶이를 먹을 때도 있고 빵을 먹을 때도 이렇게 되면 어쩔 수 없이 먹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됐다. 그러면 혈당이 쭉 올라가 가지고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죠? 내가 또 다이어트가 또 실패로 돌아갈 수 있는데, 이럴 때는 캐롭 추출물 같은 거를 식후에 바로 드시게 되면 어떻게 되나? 혈당이 올라갔던 걸 마치 당뇨약 먹어서 혈당을 딱 떨어뜨리는 것처럼 낮게 유지를 하고, 그래서 에너지를 잘 만들 수 있도록 도와줘 가지고 당독소가 생성되는 걸 막아주게 되고, 그 또 혈당을 낮게 유지함으로 인해서 우리 몸의 대사가 훨씬 더 활성화되게 되고, 그래서 빨리 다이어트라든가 어떤 질환을 예방하고 치료하는데 우리 몸이 딱 이렇게 스탠바이 될 수 있는 그런 모드로 바꿔줄 수 있는 그런 몸을 만들어주는 그런 데 있어서 상당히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것이 캐롭 추출물이 하는 역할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캐롭 추출물은 여러분들이 언제 활용하면 좋냐? 내가 어쩔 수 없이 이렇게 빵이라든가 뭐 튀김이라든가 떡볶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먹을 수밖에 없고, 아니면 내가 외식을 할 수밖에 없는 약속 때문에 내가 다이어트를 지금 하고 있는데 어쩔 수 없다. 그러면 뭐 여러 가지 이렇게 먹는 거를 조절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거를 캐롭 추출물 같은 거를 같이 드시게 되면 훨씬 더 인슐린 민감도를 높이고 혈당을 빨리 안정화시켜서 당독소가 만들어지는 것도 예방하고, 그 다음에 인슐린 민감도가 여전히 좋아지게 함으로 인해서 다이어트의 효과를 극대화시킬 수 있고, 그래서 최근에는 여러 병원에서 인슐린 다이어트를 합니다. 그래서 인슐린의 민감도를 높여서 다이어트를 체중 감소를 하게 하는 이런 다양한 그런 처방들이 돼 있는데, 그거의 첫 번째가 뭐냐, 인슐린 민감도를 높이는 데 있어서 이 캐롭 추출물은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인슐린 민감도가 좋아졌다는 얘기는 요요가 안 생기는 다이어트가 될 수 있는 첫 번째 조건이고, 살을 빼는 데 있어서 가장 기본적인, 여기서부터 살 빼는 게 시작되는 거다. 그 출발점을 만드는 게 누구냐? 캐롭 추출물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다른 당독소를 없애는 또 좋은 저희가 개발한 소재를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